대리석 크랙 복원하러 왔습니다. 한 군데, <laughs> 두 군데. 오, 대박인데 이 집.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방을 했는데 고객님 준비사항, 와, 이만큼 준비를 잘 해놨어요. 오늘 작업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작업을 진행합니다. 일 차 세척을 마치고 이제부터 이 수리 작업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도 세척을 마쳤고, 자, 오, 씨. 오늘 대박인데. 수리하도 천지야. 파이팅! 그래서 수리 전 최종 확인 부분입니다. 그리고 아래쪽도 이제 보강 작업을 꼭 해야겠죠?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. 와, 오늘 소나무 가지 제대로 뻗었습니다. 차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이제 샌딩을 굳으면 하겠습니다. 대리석 전용 본드를 사용하고요. 자, 보강. 보강도 또 기똥차게 했죠, 이렇게. 크, 좋아, 좋아. 이렇게 재밌게 해야 돼요. 이런 재밌게. 대리석 메꿈 작업 중입니다. 크, 대박이야. 잘 메꿨다. 청, 주변 기름때 청소 완료? 상판 수리 완료? 여기도 상판 수리 완료? 상판 수리 완료? 찍힌 거 완료? 마무리하고, 어, 싱크볼도 한번 청소했어요. 깨끗하게 철수합니다. 복원 후 모습입니다. 보시다시피 일부는 안 보이고 일부는 보이고, 이 이유는 상판이 오래돼서 오염이 심하고 이색이 심합니다. 저희도 백 퍼센트 해드리고 싶지만 연식을 어떻게 해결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국이 남았습니다. 밑에 보강은 엄청나게 튼튼하게 했죠. 아, 좋았어. 네, 이제 부분적으로 광, 염화를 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하도 커서 삼 차에 나눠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엄청난 작업 현장입니다.